출애굽한 우리는 레위기서에서 제사를 통하여 진리의 말씀이 무엇인지를 구분해서 먹어야만 민수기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 그래서 신명기 새로운 말씀을 가진 자가 여호수아 예수님을 통하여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이죠. 이것은 천국의 모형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으로 인하여 여리고성인 나는 무너져야만 합니다.
네.
여전히 손으로 행하고 지켜서 손할례로 내가 키 큰 자로 남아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이 말씀을 깨닫고 이것을 아는 것은 사람의 지혜가 아닌 성령 하나님의 은혜로만 가까운 나라가 아닌 먼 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는 자가 되는 겁니다.
네.
사람의 생각에 머물면 바리새인적인 신앙이 되는 것이죠.
네.
그래서 다 키 큰 자들로 남아있다고. 그래서 그들은 신앙의 열심으로 하나님의 법을 세상 법으로 바꾼 것이죠. 그래서 세상 법으로 행하고 지키면 거룩하고 구별된다라고 여기에 매겨 있다니까. 키 큰 자들로.